생각해봐.
어딜 걸어가?
방탄이. 이 거리를 걸었다고 생각했다고. 이거 하잖아. 그럼 이 거리를 걸었겠지.
그러네.
호석아, 안녕. 아니, 호석이 아니야. 호석이 오빠?
이거 아니야? 저거 그 저기 타는 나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호석이 오빠. 오빠지.
맞네, 여기 맞다. 샵 X드롭 스카이 X. 넌 샵 X드롭이야.
가자.
어, 진짜?
귀엽다. 어, 우리 저기 나온다. 가볼까?
있어가지고 참, 이 나이에.
너가 쓰기로 했어.
맞아.
안녕.
이상한 눈빛을 쳐다봤어. 찍고 있어?
하나, 둘, 셋. 나.
근데 확실히 신나니까.
아니, 저거 잘해, 저거?
저것도 귀여워 보여.
자유도비야.
애기들용.
먹고.
어?
여기 들어가?
여긴가 본데?
올라가나 봐. 어, 이거 뭐야? 저기로 가야 돼. 아, 저기.
이건 왜 이렇게 돼 있지? 이거 무시하자.
일로 가야 되나 보다. 사랑스러워.
어, 예쁘다, 이거 봐봐.
내가요. 너 한번 찍을래?
저럴까?
어.
날 찍어주게 난 너가 찍는다.